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5월 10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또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또 들었습니다. 샴페인이고요. 바닐라비스 좀 보세요. 바닐라비스가 이렇게 물이 들고 있네요. 어제 아침에 비 오고 나서 송화가루가 완전히 세수가 됐었는데 저녁에 퇴근하고 와보니까 또 뽀얗게 올라와 있습니다. 다 묻어 있습니다. 아이들 얼굴에. 아유, 지저분해도 이해를 좀 해주세요. 어쩔 수가 없는 환경입니다. 이거 보세요. 살로에도 이렇게 뽀얗게 하얗게 묻어있죠? 노랗게 가루가 이렇게 묻어있답니다. 살로, 마디바, 저쪽에 있던 다비드 이쪽으로 갖다 놨어요. 문가드니스도 있고요. 스노우엔젤 다 뽀예요, 뽀예. 샤를로즈. 샤를로즈는 너무 보면 볼수록 예쁜 것 같아요. 미니 루벨라. 여기가 좀 어둡죠? 요 앞에 제가 차광막을 이렇게 모기장을 두 겹으로 해서 어제 저녁에 와서 해줬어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미니 루벨라, 몽슈슈. 몽슈슈는 너무 예쁘죠? 몽슈슈 이렇게 뽀얘요. 지금 송화가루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답니다. 지금 뭐 계절이 그러니까 빨리 지나가야 되겠죠? 이 아이도 벨라도나도 예쁘고요. 옥연 좀 보세요. 옥연. 요 조그만 아이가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옥연. 옥연 꽃이에요. 이렇게. 카메라가 초점이 제대로 안 잡네요. 안 잡혀. 됐다. 이렇게 옥연꽃 너무 귀엽죠? 여기도요. 이렇게. 요거는 선세이션이고요. 선세이션, 러우, 호빗땅인. 호빗땅인도 물 잘 들었어요. 이렇게 잘 옆에 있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비욘세 무지개금 좀 보세요. 이것도 이렇게 올록볼록 볼록볼록 비욘세 무지개금 예쁜 모습으로 있어주고 있고요. 핑크로즈, 이 아이들도 물 진짜 안 들어요. 자구들이 얼마나 많이 이렇게 달고 있는지. 이 아이도 원래 외두 4개 사다가 심은 거거든요. 빨간 포트. 근데 이렇게 자구가 뺑 눌러서 이 아이도 자구를 엄청 많이 달아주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레몬로즈 이렇게 물들고 있고요. 여기도 레몬로즈요. 아, 레몬로즈 너무 싱그럽고 예쁘죠? 예쁩니다. 이것도 러우도 이런 모습이고요. 소인제금에 아침에 조금 전에 촬영하기 전에 제가 물을 좀 줬습니다. 소인제금, 홍치아, 원종애성, 목대가 좀 얇은 아이들 물을 조금 한 번에 줬답니다. 어제 비 맞은 거는 뭐 맞은 것도 아니어서 얼굴만 살짝 씻겨나갈 정도여가지고 이렇게 소인제금에 물을 줬고요. 여기 홍치아에도 물을 조금 줬어요. 많이 준 거 아니니까 조금이에요. 그리고 요거 익스펙트리아 철화 너무 예쁘죠? 이게 두 포트 합식한 아이. 좀 더 있다가 가을에 이 아이들은 따로따로 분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온나이트도 이렇게 예쁜 모습이고요. 여기 미니벨도 잘 있고요. 도미인도 잘 있고, 이거는 스위캔디예요. 스위캔디. 스위캔디가 목대가 되게 굵어요. 목대도 굵고 ip장도 조금 이제 줄어들고 있어요. 이 아이도. 스위캔디, 원종 프리티. 아, 다 송화가루가 묻어 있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주말에 물 한번 쫙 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환엽 송록철화. 알알이 예쁘죠? 환엽 송록철화고요. 요아이 러우. 요아이 작년 여름에 고생한 아이 그래도 이렇게 잘 살아주고 있어요. 잎장들도 많이 내어줬고요. 그리고 애플미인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고요. 취설송 좀 보세요. 저희 취설송. 이 아이가 지금 1년 된 아이예요. 작년에 여기서 씨앗 받아가지고 저쪽에 제가 뿌려놓은 아이들도 있고요. 요거는 이제 성민이고요. 아, 예쁘죠? 원종애성 꽃대 많이 잘라줬습니다. 꽃이 이제 지는 아이들은 잘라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다 잘라줬고요. 여기 아직 꽃이 피면서 피지 않은 아이들, 여기 지금 피고 있는 아이들, 요것만 이렇게 남겨놓고 꽃대 다 잘라줬어요. 이렇게 요 꽃이 다 지고 나면 목이 너무 길었잖아요. 목대가 다 목질화가 돼 있고 거의 다 잘라가지고 다시 심어줄 거예요. 목대를 다 잘라가지고 다시 키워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주에 분갈이 했던 페리도트, 새 화분에 있던 아이들 하나로 합식한 아이들 뿌리 잘 잡고 이렇게 화분에 잘 뿌리 잘 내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풍성하니 예쁘고요. 자구들도 너무 귀엽죠. 요 밑에 자구들이 와 이렇게 커 나오면 엄마 따라서 이렇게 키가 커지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구들도 엄청 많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잘 심어준 것 같아요. 그리고 프리티도 이렇게 잘 옆에 있어주고 있고요. 여기 수연, 요 수연의 입장이 좀 지저분해요. 저쪽에서 햇빛이 조금 노출이 되다 보니까 이 수연이 입장이 조금 지저분한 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천대전송도 옆에 잘 있어주고 있고, 새 잎장들은 초록초록하죠? 이렇게 나나 후크미니 이 아이들도 많이 풍성해졌고요. 자구들도 많이 이제 좀 컸고요. 그리고 펌킨도 잘 있고 이렇게 이쁜 모습이에요. 펌킨도. 온솔로우 파피스로즈 좀 보세요. 아, 송화가루. 아우, 뽀얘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야, 파피스로즈 너무 이쁘죠? 하엽 지는 잎장들은 이렇게 말라요. 잎장이 말라가면서 하엽이 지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는 제가 잘라줬고요. 파피스로즈 너무 예쁜 모습이고, 아그네스, 아레나스, 아레나스도 여기에 이렇게 숨어 있어요. 아레나스도 있고, 이거는 블루멘탈이고요. 여기 줄리아 철화, 줄리아 철화도 풍성하니 예쁘답니다. 그리고 러블리로즈. 아, 여러분, 꽃대 정리를 다 잘라 주셨잖아요. 꽃대를 다 잘라 주신 상태에서 이렇게 마르지 않은 상태는 어쩔 수가 없고요. 조금 마른 상태, 완전히 너무 바싹 마르면 꽃대 뽑을 때 다 부러집니다. 너무 마르지 않은 상태, 아니면 비 오고 나서 하루 이틀 후에 꽃대를 이렇게 꼭 뽑아주세요. 제가 어느 정도 러블리 로즈도 꽃대를 다 뽑아줬어요. 뽑아줘야지, 안 그러면 나중에 완전히 마른 상태에서 뽑으려면 더 안 뽑힙니다. 이렇게 러블리 로즈 꽃이 많이 피었었잖아요. 꽃대가 많이 있었는데 지저분했었는데 이렇게 얼마 안 남았어요. 제가 다 뽑아줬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물이 많이 빠졌죠? 라즈베리 아이스. 라즈베리 아이스도 이렇게 물이 많이 빠지고, 이렇게 자구 좀 보세요. 자구 달고 있는 거. 자구도 많이 내어주는 라즈베리 아이스입니다. 야곱새니금 저 밑에 있다가 요쪽으로 올려놨어요. 야곱새니금도 잘 있고요. 그리고 금밭은 아니고 조그만 삽목판이죠. 요 아이들도 제가 아침에 물 좀 주었답니다. 이거 지난번에 마리아금 구입한 아이들 이렇게 불 피우고 있어요. 라인에 핑크핑크하게, 여기가 반그늘이거든요. 테이블 때문에 햇빛이 적당히 딱 들어오는 자리여서 아이들이 잘 있어주고 있어요.
볼게임 무지금도 있고, 요거는 에게리아 어제 제가 적심해야 돼, 저기 자구 분리해야 돼, 해줘야 되겠다고 한 아이, 그 아이 아침에 잘라가지고 여기다 꼽아줬어요. 라자가 금도, 오드리 헵번도, 그레이스 켈리, 패티로즈, 요거는 레드마리아 자구고요. 이거는 스파이시 로즈, 요 아이. 소간지도 있고요. 아우, 잎장들이 다 뽀얗죠? 말간금. 요거는 앙코르금도 이렇게 있어요. 아침에 물 좀 조금씩 주었어요. 주었답니다. 마리아 금 아이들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잘 내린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앞에 여기도 유리 수반에도 아침에 물 살짝 주었어요. 어제 빗물 맞은 거로는 태갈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아이들 잘 있고요. 양진도 예쁘죠? 리틀 장미 좀 보세요. 통통해지고 있어요. 아, 귀요미들, 거북이와 귀요미들 이렇게 보여드려야지. 예쁘고요. 송엽국 지금은 잎을 다 다물고 있죠. 저녁에 퇴근하고 오면 너무 활짝 예쁘게 핀답니다. 예쁜 송엽국입니다. 잘 자리 잡아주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누에네 진주도 있고, 요거는 능견이에요. 능견 자구를 많이 달고 있어서 이 아이 자리 공간이 부족할 것 같아서 화분 하나에다가 차지해줬어요. 그리고 여기 앞에 아이들 보여드려야 되는데 벌써 10분이 넘었네요, 여러분. 여기는 내일 아침에 할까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저쪽에 아이들 소개해드리다 보니까 시간이 다 지나갔습니다. 꽃밭에만 이렇게 찍어서 엔딩을 해가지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러분, 지미네 옥상다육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고요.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